네, 안녕하세요. 까까머리입니다. 자, 오늘도 즐거운 도파민 타임, 갬블 타임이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은 더블 컬업을 해볼 건데, 자, 어떤 걸 더블 컬업 할 거냐? 짠! 모래 폭풍의 얼굴이라는 요 유니크 뚜껑을 더블 컬업을 해볼 겁니다. 자, 여기에 권능 충전 최대치가 붙으면 대략 뭐 200 divine으로 일단 제일 싼 게 올라와 있는데, 뭐 비싼 건 가격이 뭐 더 비싸요. 근데 이거를 이제 이 정도까지 엔드로 쓰는 사람이 많진 않을 거라 떠도 뭐 잘 팔린다는 보장은 없고, 일단 가격이 되게 비싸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되고요. 이게 컬업이 안 된 모래 폭풍의 얼굴은 한 4 divine 정도 나갑니다. 그리고 요거 말고도 요 소모 및 점유 배율 획득, 요거 이제 90% 붙으면은 한 70 divine 정도 나가서, 요게 이제 모래뚝이 4에서 5 divine이니까 뭐 대략 한 준비 비용 한 120 divine 정도 들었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권능 충전 최대치나 이제 소모 및 점유 배율 90%가 하나라도 나와줘야지 일단 어느 정도 회수가 된다는 거 알려드리면서 오늘 결과는 어떻게 될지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권충 안 나오면 근데 손해긴 하다. 무조건 하나라도 나와야 되는데 떡퍼 성공률이 좋아야 이제 뭐라도 노려볼 수 있는. 아, 제가 더블 컬업 고수입니까? 나도 모르게 고수가. 떡커에다가 권능 충전 같이 붙으면은 그거, 아, 떡커랜다. 그 권능 충전 최대치랑 범위 및 소모 배율 두 개 같이 붙으면 그건 미러라고 봐도 무방하겠지만, 뭐 지들이 나오것이유? 그런 기대하지 말아요. 이 빌드가 좀 단단한 빌드니까 그냥 맞아가면서 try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try 은 흰홈. 첫 번째는 흰홈. 자, 바로 두 번째 갑니다. 또 흰홈. 오늘 흰홈 파티인데? 자, 세 번째 왔고요. 요번에는 흰홈 말고 좀 다른 거 좀 가자! 또 흰홈! 3연속 흰홈! 아, 위험한데 오늘. 자, 벌써 네 번째 타임. 설마 너도 흰홈이냐? 흰홈이냐? 흰홈이다! 이 뭐야 이거? <laughs> 저주도 이런. 오늘은 흰색 저주에 걸렸습니다. 자, 다섯 번째인데 설마 아니겠죠?
아니겠지? 흰색 저주 진짜 걸린 거 아니겠죠?
Nope.
뭐지? 흰놈 <laughs> 흰놈 5연타. 이거 생애 최초 기록 쓰나요? 지금 10연타 갈필이야 이거. 자, 여섯 번째입니다. 설마 6연타? 가나요? 3, 2, 1. 오, 함성 저주 까비스. 아, 권총이 안 나네 까비. 자, 요번엔 어떻게 될 것인가. 일곱 번째 시도입니다. 갑니다. 3, 2, 1. 흰홈! 와, 7개 중에 6개가 흰홈이야. 자, 흰색 저주가 다시 시작이 된 건 아닌가 걱정이 되는 가운데 여덟 번째 시도입니다. 자, 갑니다. 3, 2, 1. 오! 저주야! 8개 중에 7개가 흰홈이야. <laughs> 미쳤네 이거. 자, 기왕 이렇게 된 거 흰홈 19개. <laughs> 가자! 오! 진짜 흰홈. 흰홈이야. 쌀밥 못 먹겠다. 자, 10번째입니다. 자, 공포의 흰홈 현재 8개 확보됐고요. 요 흰홈이면은 4디바인씩은 회수할 수 있어요. 하지만 라스트가 아닌 10번째는 과연 펑! 드디어 재물 하나 바쳤습니다. 다음 거 기대해봅시다. 자, 11번째 시도입니다. 과연 이번에도 흰홈의 저주, 아니야, 재물 하나 바쳤으니까 이번에는 기대를 해볼 만합니다. 자, 갑니다. 11번째 시도 3, 2, 1. 오! 2연속 재물. 기대감이 살짝 커지죠? 자, 12번째. 자, 현재 2연펑. 3연펑까지는 우리 이해할 수 있죠? 임요환 형님을 기리면서 갑니다. 3, 2, 1. 어우, 꽝! 꽝스, 꽝스, 꽝스. 재물 3개째. 자, 13번째 시도. 자, 이제 3연펑에 이어서 3연타 성공 갑시다. 갑니다. 3, 2, 1. 오! 4연펑? 이것도 펑이라고 보는 게 맞거든요? 자, 요 두 개가 아주 기대가 되는데요, 그러면. 현재까지 4연펑인 상황. 자, 5연펑하고 마지막에 대박이 뜰 건지. 자, 5연속 흰홈 다음에 5연펑이 될 것이냐. 갑니다. 3, 2, 1. 오, 5연펑! 모든 기가 모였다. 다음으로 갑시다. 자, 드디어 완성된 원기용 메타. 자, 5번의 펑이 마지막 하나를, 마지막이 아니지, 15번째 이 친구를 강하게 만들어줄 겁니다. 자, 갑니다. 3, 2, 1. 6연펑! 얼마나 기를 모으는 거죠 대체? 지구인들아, 내게 기를 줘.
자, 지구인들에게 기를 받아서 왔습니다. 16번째 갑니다. 3, 2, 1. 흰홈! 에네르기파 아직 안 나갔어요. 아직 기회 있습니다. 자, 이번엔 나메크 성인들 기까지 받아왔습니다. 이번에 진짜 원기옥 터져야 됩니다. 갑니다. 3, 2, 1. 흰홈! 저주야! 아, 흰색의 저주야, 이거! 무섭다, 이제. 자, 지금 본의 아니게 납량 특집 갬블이 되어버렸습니다. 흰홈이 이거 계속 쫓아와요, 이 흰홈이. 이제 3개 남았는데 설마 이것도 흰홈이면 오늘 쌀밥 못 먹습니다. 오늘 흑미밥 먹을게요. 갑니다. 3, 2, 1. 오, 펑! 재물 다시 들어갔고, 자, 이제 2개 남았습니다. 제발 흰홈만 안 뜨길. 자, 이제 두 번의 찬스. 과연 원기옥은 터질 수 있는 것인가? 갑니다. 3, 2, 1. 오! 리얼 원기옥! 아직 한 발 남았다. 자, 대왕신의 기까지 제가 받아왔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더블 컬러. 만약에 이게 실패한다면 수량이 부족해서 안 되는 거예요. 호구형처럼 배 세척 담보 잡고 50억 땡겨와야 됩니다. 갑니다. 셋, 둘, 하나! 오! 곤충체! 리얼 권기호! 대박! 와, 곤충체 붙었다. 이것이 원기옥! 원기옥 메타! 이것이 원기옥 메타다. 길을 모아왔습니다, 여러분. 와, 이게 되네. 이게 되네. 리얼. 이게 됩니다, 여러분. 와, 200 divine. 자, 보시면 권충체 번개 속성 gem 레벨인데, 번개 속성 gem 레벨은 뭐 별 의미 없는 것 같으니까 이건 그냥 200딥 잡고요. 요거 이제 망한 것들은 4divine씩 잡으면 되니까 11개죠? 44딥. 총 244. 두 배 정도 불렸네요. 다행이다. 아, 정말 다행이다. 아, 솔직히 마지막에 원기옥이라고 말은 했지만 기대가 없었거든요. <laughs> 기대가 없어야 뜬다. 아주 다행스럽게 마무리를 지으면서 오늘 갬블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한 번씩 드려볼게요. 자, 그럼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